자, 나머지정리. 일단 뭐 나머지정리 뭐냐면 뭐 말 그대로 나머지. 나머지를 구할 수 있는 정리야. 알았지? 근데 이제 어떻게 구하는 거냐? 아, 물론 나눠보면 구할 수 있겠지, 그치? 그러니까 나머지정리는 굳이 직접 나눠보지 않고도 나머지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된다고? 나머지정리. 괜찮지, 그치? 그러니까 직접 나누지 않고도 나머지를 구할 수 있게 해주는 거. 그게 나머지정리가 되는 건데, 그러니까 이런 거야. 예를 들어서 어떤 다항식이 있어. 다항식을 정확하게는 일 차식이야. 일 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다항식을 일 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직접 나누지 않고도 나머지를 구할 수 있는 방법. 알았지? 직접 나누지 않고도 나머지. 근데 이제 뭘 이용하냐? 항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아까 내가 얘기했었지, 그치? 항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하기 때문에 항등식이 뭔지 먼저 배우고 온 거라고 지금. 그치? 자, 항등식의 성질 이용할 거야. 항등식의 성질. 이렇게. 어우, 더워. 뜨거운 바람이 얼굴로 바로 온다. 괜찮을까? 자, 보자. 그래서 다항식. 어떤 다항식 뭔지 모르겠어. 에프엑스라고 할게요. 알았지? 어떤, 어떤 다항식 에프엑스라고 하고요. 일 차식 뭐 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할까? 엑스 마이너스 a. 물론 내가 예시로 일 차식을 엑스 마이너스 a라고 했지만 꼭 x의 계수가 일일 필요는 없어. 알았지? 일일 필요는 없다. 괜찮죠? 이거 지금? 해보자. 그래서 그래서 다항식 에프엑스는요. 에프엑스는 일단 얘로 나눌 거 아니야, 그치? 엑스 마이너스 a로 나눌 거 아니야? 그럼 몫이 뭔가 있겠지, 그치? 괜찮을까? 그럼 나머지도 있겠죠, 나머지. 나머지를 보통은 대문자 R로 쓸 거야, 이렇게. 얘가 나머지가 되겠다. 그래서 나머지를 나눠보지 않고도, 그러니까 몫을 굳이 구하지 않고도 바로 구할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치? 자, 생각해봐. 그럼 나머지 바로 구하려면요, 어떻게 하는 거냐면 x에다가 a를 대입해. x 마이너스를 나눌 때는 x에다가 a를 대입하라고. 괜찮아? 그럼 어떻게 되냐면 f a는 자, 뭐가 된다고? 나머지를 구할 수 있다니까? 나머지가 되는 거야. 이렇게 무조건. 괜찮아? 혹시 왜 이렇게 되는지 보이니? 눈에 지금? 이거 항등식인데 지금. 안 보여? 왜? 왜? 방금 아 하지 않았어?
지금 어, x에다가 a를 대입해봐.
X A
에프에이가 된 거 아니야? 지금?
아,
그치? A 대입해봐. 어떻게 돼? a 마이너스 a니까
영,
영.
영이 되네? 영 곱하기 몫을 하면은 몫이 먼저 지금 궁금하지도 않아. 어차피 뭐가 될 거니까. 곱하면은 영이 될 거니까. 이해돼?
아,
그래서 사라지고 뭐만 남는다?
뭐, 알,
나머지. 나머지만 남는다는 거지.
어, 나머지 정리.
괜찮아? 요게 지금 뭐라고? 나머지정리. 괜찮아? 지금 우리가 나머지를 구했지?
네.
그래서 나머지 정리인 거거든요.
음,
그럼 만약에 봐봐. 똑같이 했어. 똑같이 했는데 예를 들어서 똑같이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에이로 나눴어. 물론 뭔가 몫이 있겠죠, 그쵸? 나머지가 있을 거야, 그치? 그래서 어? a를 대입했어. 해보고 싶잖아, 그치? 했어. 그랬더니 얘가 영이 됐어. 그 말은 지금 나머지가 몇이라는 거지?
영.
영이라는 거지, 그치? 나머지가 없다라는 얘기잖아, 그치? 그럼 결국 에프엑스는 그냥 엑스 마이너스 a 곱하기 몫이 되는 거네? 이해돼? 괜찮아? 그러면은 엑스 마이너스 a는 결국은 에프엑스에 뭐가 되는 거야?
인수,
어, 인수가 되는 거지. 얘 곱하기 얘가 얘가 되는 거니까 엑스 마이너스 a는 에프엑스의 인수가 되는 거잖아, 지금. 그치? 인수가 뭐라 그랬어? 다항식에서 인수는 숫자로 치면은 약수. 약수랑 똑같은 거다 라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뭐 이십칠이 삼 곱하기 구인 거니까 삼은 뭐야? 이십칠의 약수, <laughs> 약수가 되는 거잖아, 그치?
인수,
그러니까 똑같아. 다항식에서도 얘 곱하기 얘가 얘가 만들어지네? 그럼 뭐가 되는 거야, 얘는? 무조건 인수가 되는 거죠, 그치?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나머지를 구했더니 나머지는 없어. 뭘 구한 거야? 인수를 구한 거잖아, 인수. 이해돼? 나머지를 구했잖아. 이름이 뭐라고? 나머지정리. 지금 우리 뭐 구했어? 인수 구했네? 그럼 뭐가 되겠어요?
인수정,
인수 정리가 되는 거지. 이게 인수 정리야, 지금. 똑같은 내용이지, 그치? 똑같은 내용인데 나머지를 구해라, 나머지정리. 인수를 구해라, 인수정리. 이해돼? 그러니까 요거를 근데 거꾸로 생각할 수 있어. 거꾸로. 봐봐. 예를 들어서 뭐 어떤 다항식, 이번에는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에프엑스 말고 에이치엑스라고 할게. 에이치엑스. 또 다른 식, 그치? 자, 보자. 예를 들어서 에이치엑스가 있어. 어떤 다항식이 있어. 괜찮을까? 근데 봐봐. 예를 들어가지고 여기다가 뭐 예를 들어서 뭐 심심해가지고 사. 사를 대입해봤어. 어떤 다항식 에이치엑스에다가 사를 대입했더니 어 얘가 영이 돼버리네. 그러면 딴 건 몰라도, 그치? 딴 건 몰라도 우리는 에이치엑스의 뭐 하나를, 인수 하나를 구할 수가 있는 거지. 그치? 뭐가 되겠어요?
사를 대입해서 영이 되려면은 뭐가 돼야 되겠어?
X가
엑스 마이너스 사 곱하기 뭐가 있겠지만 더 있겠지만 얘는 뭐 모르겠고 어쨌든 사 대입했을 때 영이 된다는 거는 엑스 마이너스 사를 인수로 가지고 있구나 라는 걸 우리가 반대로도 생각할 수가 있는 거지.
사.
괜찮을까? 이해되죠? 또 마찬가지야. 우리가 지금 얘로 나눴을 때 얘를 나머지를 구할 수 있었, 있었다면 예를 들어서 에프엑스를 이번에는 뭐 아까 얘기했지만 꼭 x의 계수가 일일 필요는 없다 그랬어. 에이엑스로 할게. 에이엑스 뭐 플러스 b로 할까? 얘로 나눴고요. 마찬가지 뭔가 몫이 있을 거고 나머지도 있겠지. 요렇게. 그치? 그러면은 이때 그러면은 나머지를 구하기 위해서는 x에다가 뭘 대입해야 될까?
영.
영? 영 대입하면 얘가 사라져?
아니요.
안 사라지는데?
A분의 B.
a분의 b 조금 더 생각해봐. a분의 b 넣으면 얘가 사라지나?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치. 마이너스 a분의 b를 대입하면은 생각해봐. 얘는 마이너스 b가 되면서 마이너스 b 플러스 b는 영이 되지, 그치? 영 곱하기 몫은 몇이야? 영 되고 남는 건 뭐밖에 없어? 나머지밖에 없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마이너스 a분의 b를 대입한 값이 뭐가 되더라? 우리가 원하는 나머지가 나오더라. 요게 나머지정리. 괜찮아? 이해될까? 또 마찬가지야. 인수정리도 똑같겠지, 그치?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a분의 b를 대입했더니 영이 된다? 라는 거는 에이엑스 플러스 b를 인수로 가지고 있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지. 괜찮을까? 요거까지가 일단 나머지정리와 인수정리의 개념. 해보자. 사십삼 페이지 필수예제 일 번이야. 같이 보자. 요 다항식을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마이너스 육이네. 그치? 자, 일단 여기까지만 딱 읽고 나서도 우리는 봐봐. 요 다항식, 주어진 다항식이 얘잖아. 그치? 그러니까 얘를 에프엑스라고 두는 거지. 얘가 에프엑스야. 얘가 에프엑스야. 그치? 요 에프엑스를 뭐로 나눈다고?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눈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치? 자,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 어떻게 구해? 에프엑스에 뭘 대입해? 일 대입하는 거잖아. 그치? 괜찮죠? 그러면은 결국 에프 일이 뭐 대입해볼까? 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 플러스 b니까 정리해주면은 마이너스 a 플러스 b 하고 마이너스 일까지 해준 게, 자, 그 나머지가 몇이 된다?
육.
그치?
마이너스
마이너스 육이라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문제 풀면서 나머지정리가 뭔지 알기 때문에 딱 여기까지만 읽고 나서도 우리는 이 과정들이 머릿속에 들어가면서 어, 에프 일이 마이너스 육이구나 까지 와야 되는 거라고. 그게 지금 너네들의 목표라고. 그치?
괜찮죠? 그러니까 물론 지금 당장엔 안 되겠지만 그러니까 연습을 해야지. 그러니까. 그치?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됐어. 그 다음에 또 마찬가지야. 두 번째, 이번엔 뭐로 나눈다고? x 마이너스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사라고 하니까, 자, 주은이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x 마이너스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사야? 그러면은 f, 어, 에프이가 몇이다?
이, 어, 사.
사. 그치? 괜찮지, 그치? 자, 에프이가 사야. 그러면은 에프이. 자, 그럼 이 대입해 줘야겠지, 그치? 얘가 에프엑스니까. 이 대입해 주면 뭐가 되겠어요? 십육 마이너스 사 에이 마이너스 사 플러스 b. 계산해주면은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b 플러스 십이가 얘가 나머지 사랑 똑같다라는 거잖아, 그치? 괜찮을까 이거 지금?
네.
그럼 이제 어떻게 하면 돼? 요거 두 개를, 그치?
음,
연립해주면은 A랑 B의 값 구할 수 있겠어, 없겠어?
있어요.
있죠. 일 차 연립방정식이야. 뭐 굳이 해줄 필요 없겠지, 그치? 연립해주면은 그래서 A는 일, B는 마이너스 사 나올 거야. 괜찮죠? 응. 오케이, 여기까지 할만하고 다음에 바로 넘어갈게. 예제 이 번. 예제 이 번. 자, 보자. 이게 조금 어려울 수 있어. 잘 한번 들어봐. 어쨌든 우리가 지금 나머지정리가 뭔지 알았잖아, 그치? 아까 내가 강조했던 것 중에 하나인데, 나머지정리는 뭐로 나눴을 때? 몇 차식으로 나눴을 때?
일 차.
그치? 일 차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할 수 있는 정리가 나머지 정리인 건데, 지금 위에 봐봐. 뭐라 돼 있냐면요, 이 차식으로 나누는 경우, 그치? 이 차식 나눌 때는요, 힌트가 하나로는 부족해. 두 개 이상 있어야 되는 거거든. 왜 그런지 볼게. 자, 일단은 에프엑스를 x 플러스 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일이래. 그럼 일단 알 수 있는 게 뭐야? x 플러스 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일이라는 거는 뭐 하면 되지? 에프엑스가 뭐 대입해?
마이너스
그치? 에프엑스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했을 때 그 값이 뭐가 되더라? 그치? 나머지랑 똑같아야 되니까 일이 되더라 라는 거잖아, 그치? 또 마찬가지야. 이번에는 x, 아, x 마이너스 삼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오라고 하니까 뭐가 되겠어요? 뭐 대입했을 때?
삼.
그치? 삼 대입했을 때 그게 뭐랑 똑같다? 나머지인 오랑 똑같다 라는 거잖아. 괜찮지, 그치?
네.
이렇게 됐어. 근데 뭘 구하라고 하냐면 이번에는 자, 에프엑스를 x 플러스 일 곱하기 x 마이너스 삼 나누겠대. 에프엑스가 뭔지 모르겠지만 얘를 x 플러스 일 곱하기 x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었을 때 물론 이제 뭔가 몫이 있겠죠, 그쵸? 뭔가 몫이 있을 거고요.
근데 이제 몫은 보통 큐엑스라고 많이 써요. 알았지? 뭔지 모르겠지만 큐엑스. 그 다음에 나머지도 있겠지, 그치? 자, 잘 생각해야 돼. 우리 이 차식으로 나눌 때에는요, 나머지가 몇 차 이하라 그랬어?
이 차이야.
이 차 이하, 뭐 이 차식 될 수 있는 거야, 그러면 나머지가?
일 차이야.
아니지, 그치? 이 차식으로 나누는데 나머지가 이 차가 나왔다? 뭔가 잘못된 거야. 더 들어갈 수 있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일 차 이하가 된다 라고 하는 거지, 그치? 물론 이제 잘 나눠 떨어지면은 뭐 상수항이 될 수도 있고 영이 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우리는 일 차 이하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나머지를 어떻게 둘 거냐면요, 이 차식으로 나눌 때는 일 차 이하니까 나머지를 에이엑스 플러스 비로 둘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치? 얘가 나머지가 되는 거잖아, 지금. 얘가 나머지야. 괜찮지, 그치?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 이제? 지금 우리는 에프엑스에서 x에다 마이너스 일을 대입했을 때, 즉 에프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 알고 있고요. 마찬가지야. 삼 대입하면 오가 나온다는 거 알 수 있는 거잖아요, 그치? 괜찮으니까? 그럼 먼저 어떻게 돼? 일단 뭐 대입해봐? 마이너스 일 대입해봐. 그럼 뭐가 되는 건데? 요거 지금 어떻게 돼? 어, 영 되니까 사라져버리고 뭐가 돼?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되겠지, 그치? 그러면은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뭐가 되는 거야? 일이 되는 거고. 괜찮지, 그치? 또 마찬가지야. 삼 대입했을 때 뭐가 되더라? 오가 되더라 라는 거니까 이제 삼 대입해 주는 거지, 그치? 마찬가지로 삼 대입했더니 뭐가 되더라? 영 되는 거지, 그치? 다른 거 다 필요 없어. 어차피 영 곱하면은 다 사라지는 거니까, 그치? 삼 대입해서 그러면 다 사라지고 에프 삼이 삼 에이 플러스 b가 되더라, 그치? 삼 에이 플러스 b. 그게 뭐가 나와야 되는 거야, 이제?
오.
오가 나와야 되는 거지. 요렇게. 괜찮을까? 이거 지금?
네.
그래서 이제 둘을 연립해서 마찬가지로 A랑 B를 구해주면 되는 건데, 자, 여기서 이제 여기서 이제 우리가 처음 배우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의문이 생길 법도 한 게, 아니 이거 그냥 나머지정리 방금 전에 하듯이 이거 대입해가지고 나온 거, 그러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나머지라고 하면 되는 거 아니냐? 아니지. 왜? 우리가 원하는 거는요, 지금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아니라 요 온전한 일 차식 자체를 원하는 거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만약에 이런 거야. 에이엑스 플러스 B, 나머지가 예를 들어가지고, 예를 들어가지고 얘가 만약에 뭐 삼 엑스 플러스 일이라고 할까? 삼 엑스 플러스 일? 이해돼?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거는 삼 엑스 플러스 일 얘 자체를 원하는 거 아니야 지금? 나머지를 구하는 거니까. 그치? 그러니까 이제 연립해서 A랑 B를 구하면은 대입해서 어, 에이엑스 플러스 B 나머지를 구할 수 있는 건데, 만약에 그냥 대입만 해버리잖아? 그럼 마이너스 일을 대입했을 때 나오는 값은 뭐가 되겠어? 삼 엑스 플러스 일이 아니라 마이너스 이가 나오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오를 삼을 대입해도 마찬가지야. 우리가 원하는 건 나머지 삼 엑스 마이너스 일 자체를 구해야 되는데 삼을 대입해서 나오는 값은 뭐가 되는 거야? 십이 나오는 거지. 십이 나머지야? 얘로 나눴을 때 십이 나머지야? 아닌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거는 얘가 다항식이기 때문에 이 차식 이상으로 나눌 때에는 따로따로 해가지고 계수를 각각 구해줘야 되는 거라고. 대입하는 게 아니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치? 어, 이해되면 이해하시면 되고요. 안 되면 이런 식으로 그냥 문제 풀어주시면 돼. 알았지? 유형대로. 알았지? 그러니까 하다 보면 이해가 될 거야. 알았지? 일단 받아들여 주시고 다음에 넘어가서 예제 삼 번으로 가볼게. 그러니까 지금 이거 찍는 이유도 그거잖아. 그치? 지금 이 짧은 수업 시간 안에 모든 거 백 퍼센트 이해할 수가 없어. 그치? 그렇기 때문에 이거 지금 제발 제발 돌려보면서 숙제하시고 복습하면서 그 회독수를 높이라고. 알았지? 제발 좀. 제발 좀. 자, 예제 삼 번 해보자. 에프엑스를 이엑스 플러스 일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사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마이너스 x 플러스 오가 된대. 자, 뭔가 몫이 있겠죠, 그쵸? 몫을 이제는 몫으로 안 쓰고요. 그냥 큐엑스라고 쓸게. 똑같아. 얘가 몫이야. 얘가 몫이고요. 뭔지 모르겠지만, 그치? 나머지가 마이너스 x 플러스 오가 된대. 요렇게 됐어. 라고 할 때, 자, 다항식 에프엑스 플러스 삼을 봐봐. 얘를 얘가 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x자리에 뭘 대입했다는 거야? x 대신에 x 플러스 삼을 대입한 어떤 다항식을 말하는 거겠지, 그치? 괜찮을까? 이해되죠? 그치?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에프엑스가 뭐 이엑스 플러스 일이라면 f x 플러스 삼은 x 자리에 x 플러스 삼 들어간 거니까 얘는 이 곱하기 x 자리에 x 플러스 삼 넣어주고 플러스 일 그대로 해주면 되는 거라고. 얘는 그러면은 이엑스 플러스 뭐 전개하면은 칠 이런 식으로 되겠지, 그치? 요게 이제 f x 플러스 삼인 건데 뭐 딴 건 없어요, 그치? 요런 건데, 자, 했을 때 얘를 x 마이너스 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구하시오. 자, 그러면은 x 마이너스 일로 나누었을 때 마찬가지겠지. 뭔가 몫이 있을 거고요. 나머지가 있을 거야. 맞지? 자, 보자. 지금 우리가 원하는 게 뭐라고? 우리가 원하는 게 뭐야?
나머지.
얘 원하는 거잖아, 그치? 요거. 그러면은 얘만 딱 남겨놓기 위해서는 자, x에다가 뭘 대입해주면 r만 남을 것 같아? 그치? 일 대입해주면은요, 요거 영 되니까 사라져버리고 일 대입하면 뭐가 돼? 에프 사. 결국 그 에프 사의 값이 뭐가 되는 거야? 나머지와 같다라는 거잖아, 그치? 자, 근데 에프 사, 지금 에프엑스 플러스 삼이 뭔지 모르는 마당에 에프 사 구할 수 있어 없어? 이것만 보고는 구할 수 없어. 근데 우리 에프 사를 구할 수 있는 힌트가 여기 있지? 그쵸? 사 대입해볼까? 어떻게 돼? 에프 사는 요거는 관심 없죠? 왜? 여기다 대입하면 영이 돼버리니까 다 사라질 거고 사 대입하니까 뭐가 되겠어? 일. 마이너스 플러스 오니까 일만 남겠네, 그치? 그럼 우리는 뭔진 모르겠지만 에프 사 그 나머지가 몇이라는 거야?
일,
그치? 일이라는 거지. 괜찮을까? 요 문제 어려울 수 있어, 얘들아, 그치? 지금 봐봐. 막 고개 끄덕끄덕 하고 있잖아. 설명 들으면 이해된다니까, 얘들아. 제발, 제발 돌려보라고. 복습하시라고. 제발 좀. 그치? 필수예제 사 번. 이 다항식. 뭔지 모르겠지만, 자, x 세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제곱. 자, 이렇게 할 거야. 얘를 x 플러스 이로 나누었을 때, 뭐 또는 x 마이너스 사로 나누었을 때 어떻게 된대? 나누어 떨어진대. 나누어 떨어진다라는 거는 나머지가 몇이라는 거야?
영,
영. 영이라는 거죠. 없다는 거잖아요. 그치? 맞죠?
네,
이해될까? 그러면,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면 돼? 뭘 대입해? 예를 들어서 x 플러스 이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알고 싶다. 뭐 대입한다고 x에다가?
마이너스 이,
그치, 마이너스 이 대입한다고. 결국 x 플러스 이로 나눠 떨어진다라는 거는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를 대입했을 때 그 결과가 뭐가 되더라?
영,
영이 되더라 라는 거지. 그치? 얘가 에프엑스라고 할 때 그 x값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했을 때 그 결과, 그러니까 마이너스 팔 플러스 사 에이 마이너스 b 마이너스 팔까지 계산했을 때 얘가 뭐가 나온다? 영이 나온다라는 거지. 그치? 그래야 나누어 떨어지는 거니까, 나머지가 없어서. 그치? 해보자. 그러면 얘를 정리해주면은 사 에이 마이너스 b는 십육이 되는 거고요. 그치? 똑같아. 이번에는 x 마이너스로 나눠서 나머지 어떻게 구해? 뭐 대입해? x 마이너스로 나눠서 나머지 어떻게 구해요? 뭐 대입해 x에다가? 왜 이래 왜 이래? x 마이너스 사로 나눠서 나머지 어떻게 구해?
사,
그래, 사 대입하는 거잖아. 그치? 사를 대입했을 때 나머지를 구할 수 있는데 얘는 나누어 떨어진다 라고 했으니까 뭐가 되는 거야?
영,
그치, 영이 나와야 되는 거지. 그래야 나머지가 없는 거니까. 그래야 나눠 떨어지는 거니까. 결국 x 마이너스 사가 조금 더 얘기하면 뭐가 되는 거다? 얘의 인수가 되는 거다라는 거지. 그치? 괜찮죠? 근데 그러면은 사를 대입했을 때 사의 세제곱이니까 육십사 플러스 십육 에이 플러스 b 마이너스 팔, 사 비, 그치? 사 비죠? 사 비 마이너스 팔까지 해준 게 영이 되더라. 괜찮지, 그치? 이해되죠, 그쵸? 좀 십육 에이, 그치? 이렇게. 그러면 이제 정리해주면은 십육 에이 플러스 사 비는 넘어가서 마이너스 오십육 되겠다, 그치? 똑같이 어떻게 하면 돼? 둘이 연립해가지고 A랑 B를 구해주면 되는 거지. 할 수 있겠어요, 이거 지금? 연립방정식 굳이 뭐 안 풀어줄게. 너네는 해야 된다, 그치? 근데? 아, 마이너스 이 비네. 그치? 마이너스 이 비 이렇게. 어, 어쨌든 이제 뭐 연립해가지고 A랑 B를 구해주면 되겠다. 괜찮지, 그치? 음. 그치? 다음에 예제 오 번 해줄게. 예제 오 번. 자, 이런 다항식이 있어, 그치? 다항식인데 얘가 지금 봐봐. 엑스 마이너스 일과 x 플러스 삼을 인수로 가지겠대. 그치? 그러니까 인수로 간다는 거, 그러니까 뭐 우리 중학교 때 했던 인수분해만 생각하더라도, 그죠? 자, 우리가 뭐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이를 인수분해, 인수분해 하라고 했는데 얘를 인수분해 하고 나서 갑자기 뭐 이렇게 뭐 어떤 식이 있겠지, 그치? 그 다음에 플러스 삼 인수분해 한 거야? 아니잖아. 그치? 인수분해 한 게 아니지, 지금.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치? 인수분해 하려면은 모든 식이 다 곱으로 연결이 돼야 되는 거잖아, 그치? 무슨 말인지 알겠니? 마찬가지야, 얘도. 엑스 마이너스 일과 x 플러스 삼을 인수로 갖는다 라는 얘기는요, 여기다가 어떤 식이 더 곱해지겠지, 그치? 괜찮아? 어떤 식인지 뭐 중요하지 않다니까. 인수라는 거기 때문에 어쨌든 얘는 곱으로만 연결시킬 수 있다라는 거고요. 자, 딴 거 필요 없어요. 이제 봐봐. 요 소리가 할 수 있는 거는 뭐냐면 얘가 F, 에프엑스라고 했을 때, 얘를 에프엑스라고 했을 때, 자, x에다가 딱 봐도 뭐 대입하고 싶어 지금?
일,
일. 왜? 에프 일이, 그러니까 일 대입하면 뭐가 되는데? 뭐 얘는 뭔지 모르겠지만 뭐 이 더하기 a 플러스 b 정도 되겠네, 그치? 이 더하기 a 플러스 b인데 얘가 뭐가 되는 건데?
영,
그치, 영이 되는 거지. 얘가 뭔지 중요하지 않다니까? 일 대입한 시점부터는 무조건 영 곱하기 뭐 곱하기 뭐니까 무조건 영이라니까, 그치? 그러면은 x 마이너스 일 곱하기 x 플러스 삼이 인수란 얘기는요, 일을 대입해도 영이고 뭘 대입해도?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을 대입해도 영이라는 거지. 이해돼? 괜찮지, 그치? 자, 대입할게. 그래서 마이너스 삼 대입해주면은 f 마이너스 삼 대입했어. 마이너스 대입해주니까 마이너스 이십칠 플러스 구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b 한 개 마찬가지로 몇이 나와야 되는 거다?
영.
그치, 영이 나와야 된다는 거지. 결국은 마찬가지로 둘을 연립해서 A랑 B를 구해주면 되겠지. 괜찮아요? 어떤 문제인지 알겠지, 그치? 이렇게 해서 A, B 구해주면 되고요. 이제 사십칠 페이지.